네.
저희가 내일 또 <laughs> 이 새끼 또 이종원이를 고소 안 할 수가 없는 게 내일은 이제 고발이 아니고 고소예요.
네네.
뭐냐면 지금 우리가 연대 서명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그거를 뭐 어떻게 얘가 지금 호도하고 있냐면은 그 연대 서명이 우리가 촛불 집회에 나가지 못하게 한다. 그런 서명 운동을 하는 이 반 촛불 세력이다라는 식으로 얘가 그 집회에서도 말하고 자기 방송에서도 말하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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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완전히 진짜 뭐 서명서 보셨겠지만은 그게 어떻게 우리가 촛불 집회에 나가지 말라는 거냐고.
네. 네. 네네네. 네.
이종원이 너 나가지 말라는 거지. 나오지 말라는 거지.
네.
그리고 이제일 변호사 한 몸, 걔랑 한 몸이 이제일 변호사 감사직 내려놓으라 그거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그걸 계속 그렇게 지금 호도해가지고 지금 그거 하나랑 또 하나는 지난주에 또 뭐가 터졌냐면 양희삼 목사님을 누가 고발을 했는데 기부금법 위반으로 그 건을 지금 우리 쪽에서 그거를 그런 식으로 공격했다.
네. 네네네. 네.
고발을. 이런 식으로 또 집회에 올라와가지고 연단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지금 잘 모르는 촛불행동 그 청계광장 지난주에 되게 사람 많이 왔거든요.
네.
그 뭐 몇천 명 넘어 하여튼 10,000명 가까이 왔다 그러는데 거기에 온 사람들은 뭣도 모르고 그렇게 우리 쪽에서 그러니까 이종원이를 그 촛불 집회 그 의혹을 제기하는 그 쪽에서 양희삼 목사님을 고발했다라는 식으로 그게 퍼져가지고 그 고발
그걸 누가 얘기했는데요? 그 얘기를? 당- 연단에서?
이종원이가 제가 영상 보내드릴게요. 영상에 보면 나와요.
예.
이종원이가 금요일 날 그 한동훈 탄핵 집회 있잖아요.
네.
거기에 올라와서 뭐 삼형제라고 이종원, 박가리의 김학현, 그다음에 김태현 21세기 세 놈이 올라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요.
네. 네.
세 놈이서.
네.
그거 영상이 한 14분 정도 되는데 한번 보시면은 이종원이가 마이크 잡고 그랬어.
네네네. 네.
오늘 양희삼 목사님이 고발을 당했다.
네.
그런데 이것들이 양희삼 목사님을 이런 식으로 공격한다.
네.
그래서 인간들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요.
네.
그러니까 <laughs> 지금 이 새끼 완전히 그러니까 너무 지금 황당하고 또 한 가지는 그 얘기 들으셨어요? 그 저기 뭐야 내시조니님 그 개인 신상 턴 인간이 이름이 한원섭이라는 놈이 아마 개입되어 있는 모양인데 그, 예,
네. 한원섭이요? 한원섭이 그 양희삼 목사님 그 고발인 명단에 올라간 사람 그 사람 아닌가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내시조니의 개인 신상을 턴 놈이 한원섭이 맞다면
어, 근데 그거는 그 내시조니님의 그 개인 신상을 천 사람이 한원섭이라는 사람이라는 것은 그게 출처가 어딘가요?
그게 지금 그 저기 뭐야 그 저 그 누구지? 그 저는 이제 두 사람으로 들었는데 그 해병아치 그 양반하고 그다음에 심혁 기자인데 그 내시조니 본인이 제일 확실하겠죠.
네. 네.
그러니까 내시조니가 한원섭이를 그 전부터도 알고 있는 지인으로 나는 들었거든요.
어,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건요. 직접. 그 내시조니님하고 심혁 기자한테 제가 직접 물어볼게요, 그러면요. 만약에, 네.
내시조니가 제일 잘 알겠죠. 예.
제가 두 사람한테 제가 직접 다 물어볼게요, 그러면요.
내시조니가 제일 잘할 거고, 그러니까 내시조니의 그 신상을 턴 놈이 그 개입한 놈이 한원섭이 맞다면, 근데 이게 두 가지가 팩트예요.
네. 네.
하나는 양희삼 목사 고발자 중에 이렇게 고발자가 한원섭이라는 거, 그것도 팩트고, 지금
네네. 그건 제가 저도 봤고요, 그것도 고발장을.
예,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둘이 동명이인일 수는 있죠.
뭐 너무 공교로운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
근데 그건 마치 김만배의 누나가 윤석열이의 아버지 집을 모르고 샀다 이거랑 똑같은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게 우연의 일치다. 이거 이런 그러니까 동명이인이다 이런 거니까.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똑같은 동일인일 가능성이 높지. 왜냐면은 한원섭이라는 이름이 그렇게 흔한 이름이 아니거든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만에 하나 그게 맞다면 정말로 그 이종원이한테 그걸 넘겨준 놈, 그거에 관여한 놈이 맞다면 이종원이는 정말 이건 이 새끼는 진짜 어?
네.
정말 인간인 거죠.
어,
왜냐하면은 그걸 알고 우리한테 뒤집어 씌운 거 아니야 지금.
일단은 제가 좀 팩트 확인을 해볼게요. 팩트 한번, 네.
네, 그래서 내시조니님이 지금 그거를 그 한원섭이라는 자를 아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제가 확인을 해보고 제가 대표님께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내일 고소는 이제 피해.
네.
그러니까 우리를 마치 그런 식으로 뭐 촛불 집회에 못 가게 만드는 반촛불 세력으로 매도한 거.
네. 네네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양희삼 목사를 고발한 사람하고 우리는 무관한데
네.
우리가 그거에 연계돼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매도를 한 거잖아요.
네. 그럼요. 네.
예.